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세리에 오월 이십일일 유에스 살레르니타나 천구백십구 엘라스 베로나 에프씨. 살레르니타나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칸드레바하고 차오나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삼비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엘라스 베로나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수슬로프하고 라조비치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미트로비치하고 마냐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베로나는 현재 승점 삼십사 점으로 리그 십사 위에 자리잡고 있긴 하지만 강등권 십팔 위. 엠폴리하고 승점 차이가 단 이 점뿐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리그 일정에 따라서 얼마든지 강등권으로 추락할 수 있는 불안 요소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번 경기에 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면에 살레르니타나 선수들은 이미 다음 시즌 이 부 리그 직행열차에 올라탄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경기에 대한 큰 동기부여 없는 상황. 그리고 경기를 거듭할수록 베로나의 공격수 수슬로프의 골 결정력이 절정에 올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도 수슬로프가 맹활약하며 소속팀 베로나를 멱살 잡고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승패 엘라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엘라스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세리에 오월 이십일일 볼로냐 에프씨 유벤투스. 볼로냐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살레마키어스하고 오드가르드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카스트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벤투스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키에사하고 맥케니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라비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양팀 모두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사 위권을 사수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 위 아탈란타가 한 경기 덜 치른 상태에서 두 팀을 바짝 추격해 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이번 경기를 통해 반드시 승점을 쌓을 필요가 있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잡아내기 위해 굉장히 공격적인 형태의 경기 운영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경기 내용을 자연스럽게 난타전 양상으로 흘러갈 공산이 커 보입니다.
이런 경기는 굳이 승무패로 접근해서 가슴 졸이며 경기를 지켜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언오버로 접근해서 오버를 픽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배팅. 승패 볼로냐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볼로냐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K리그의 오월 이십일일 전남 드래곤즈 충북 청주. 전남 드래곤즈. 현재 K리그에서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전남은 안정적인 경기력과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이며 경기당 평균 득점이 높고 실점이 적습니다. 승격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남은 경기에서 승점이 절실합니다. 홈 경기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며 많은 승점을 쌓아왔습니다. 홈 팬들의 열렬한 응원을 바탕으로 전남은 홈 경기에서 높은 승률을 자랑합니다. 홈 경기에서는 상대팀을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 에프씨 리그 팔 위에 위치해 있으며 중위권에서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충북 청주는 경기력이 다소 기복이 있지만 중요한 경기에서 승점을 확보하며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 평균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성적이 다소 불안정합니다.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은 상대적으로 약하며 공격과 수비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입니다. 원정 경기에서 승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수비적인 안정을 꾀하면서도 효율적인 역습 전술이 필요합니다. 코멘트. 최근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전남 드래곤즈가 충북 청주 에프씨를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쳐왔습니다. 전남의 전술적 우위와 높은 기술력이 충북 청주의 수비를 여러 차례 무너뜨렸으며 유리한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전남 드래곤즈는 홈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력한 공격력과 안정된 수비력을 바탕으로 충북 청주 에프씨를 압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충북 청주 에프씨는 수비를 강화하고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예상 점수는 전남 드래곤즈가 이 마이너스 영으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전남 드래곤즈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전남 드래곤즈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K리그의 오월 이십일일 충남아산 수원 삼성 블루윙즈. 충남아산. 현재 K리그에서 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충남아산은 경기력이 다소 기복이 있으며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에서 평균 이하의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위권 도약을 목표로 하며 이를 위해 남은 경기에서 승점이 절실합니다. 홈 경기에서 다소 안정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 팬들의 응원을 바탕으로 충남 아산은 홈 경기에서 승점을 확보하려 노력하고 있으며 홈 경기에서의 성적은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수원 삼성 리그 사 위에 위치해 있으며 상위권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수원 삼성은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중요한 경기에서 승점을 확보하며 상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에서 평균 이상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원 삼성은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의 꾸준한 성적은 팀의 조직력과 강한 멘탈 덕분입니다. 수원 삼성은 원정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전술을 유지하며 상대팀의 수비를 흔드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코멘트. 최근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수원 삼성이 충남 아산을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쳐왔습니다. 수원 삼성의 전술적 우위와 높은 기술력이 충남 아산의 수비를 여러 차례 무너뜨렸으며 유리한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수원 삼성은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력한 공격력과 안정된 수비력을 바탕으로 충남 아산을 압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충남 아산은 홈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수비를 강화하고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예상 점수는 수원 삼성이 이 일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수원 삼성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K리그 오월 이십일일 서울 이랜드 에프씨 부천 에프씨 천구백구십오. 서울 이랜드. 현재 K리그 이에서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서울 이랜드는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상위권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에서 평균 이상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의 성적이 뛰어납니다. 홈 경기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며 많은 승점을 쌓아왔습니다. 홈 팬들의 열렬한 응원을 바탕으로 서울 이랜드는 홈 경기에서 높은 승률을 자랑합니다. 홈 경기에서는 상대팀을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천 에프씨 리그 칠 위에 위치해 있으며 중위권에서 꾸준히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부천 에프씨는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지만 중요한 경기에서 승점을 확보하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득점력과 수비력 모두 평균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성적이 다소 불안정합니다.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은 상대적으로 약하며 공격과 수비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입니다. 원정 경기에서 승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수비적인 안정을 꾀하면서도 효율적인 역습 전술이 필요합니다. 코멘트. 최근 두 팀의 맞대결에서는 서울 이랜드가 부천 에프씨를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쳐왔습니다. 서울 이랜드의 전술적 우위와 홈 경기의 이점이 부천 에프씨를 상대로 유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부천 에프씨도 꾸준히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펼쳐왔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에서 서울 이랜드는 홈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력한 공격력과 안정된 수비력을 바탕으로 부천 에프씨를 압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부천 에프씨는 수비를 강화하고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예상 점수는 서울 이랜드가 이 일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서울 이랜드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